내가 곧 세상이다.
所以，当我们禅修的时候，闭上眼睛，我们就 是全世界，全 世界就是我们。
수행할 때 눈을 감으면 우리가 곧 세상이고 세상이 곧 우리가 됩니다.
理解不了哈，我再讲清楚一点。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자세히 설명드리죠.
我 当我闭上眼睛的时候，当我眼睛不看这个有限的距离的时候，我闭上眼 睛，我就是全 世界，全 世界就是我。
눈에 보이는 시야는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눈을 감으면 내가 곧 세상이고 세상이 곧 내가 됩니다.
哎，
그러고 보니 청정관상법 도입부도 내가 곧 하늘이고 하늘이 곧 나입니다.
嗯，
내가 곧 우주이고 우주가 곧 나입니다와 비슷하죠.
对，对，
이런 관상은 어떻게 해야 좋을지 어떠한 경지인지 궁금합니다.
是一种朦 胧的意识，要有这个意识啊，就让自己的心 胸变得广大，哎，而通过这个意识，当你 想我就是全世 界的时候，你的身体也就放松了，你不会去僵僵硬的去挺着，不去与你的意识去对 抗。
일종의 몰입의 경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내 마음이 한없이 넓어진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곧 세상이다라고 생각하면 몸에서 저절로 긴장이 풀립니다. 몸이 뻣뻣하게 경직되거나 의식에 맞서려고 억지로 버티지 않게 되죠.
哎，当你去尤其是处理人际关系的时候，尤其是两种 情绪产生的时候，第一个喜悦产生的时候， 第二个烦恼产生的时候，你说世界就是我， 我就 是全世界，
특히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즐거울 때 그리고 괴로울 때 두 가지 감정이 생길 수 있는데 세상은 곧 나이고 내가 곧 세상이다라고 생각하면 포용하죠.
没有对立感，没有得失感，嗯，那 个时候你会就是非 常公正的看待眼前的人和事。
대립하지 않고 이해득실을 따지지 않으면 눈앞에 있는 사람과 사물을 공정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他今 天的发火，我今天 你看他的 不顺眼， 立刻就觉得，就像我们 看这个野生动物中，说我讨厌 狼，因为狼我们要吃羊。
마구 화를 낸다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즉시 달리 보이죠. 야생동물을 한번 볼까요? 양을 잡아먹는 늑대가 싫다고들 합니다.
啊，电 影里也看到这样 的，狼把羊吃了，所以我 讨厌狼。
영화를 봐도 늑대가 양을 잡아먹죠. 늑대는 늘 미움을 받아요.
那我们今天作为一个 成年人就懂得，今天我们中国的青藏 草原上，那当年都是打狼，对不对？
하지만 어른이라면 다 아는 원리가 있습니다. 중국 칭짱고원에서는 초원의 늑대들을 쫓아버리곤 합니다.
如果今天我 们任意让羊自由的生长去繁殖的话，青藏草原不 出十年 全部吃光，一棵草都没有了。
그런데 만약 초원의 양떼를 자유롭게 풀어놔두면 칭짱고원의 풀은 십 년도 못 되어 씨가 마를 겁니다.
是因为在自然世界之中有食肉动物，才把一些食草动物适当的消灭一些，消灭一些，才保 证了这个森林和草原的存在。
생태계에서는 육식동물이 초식동물을 잡아먹으며 개체수를 조절하고 그 덕분에 산림과 초원도 유지가 되지요.
我们知道这叫生态的平衡。
이를 생태계 균형이라 부릅니다.
所以 当我们解读了世界的时候，我们当看到眼前的 烦恼，也觉得哎，这根本就不是烦恼。
이런 세상의 원리를 이해하면 눈앞의 번뇌도 번뇌가 아님을 알게 될 겁니다.
我们 刚才说这个狗 在你家的 地上拉了 屎了，你烦恼啥呀？
혹 여러분의 개가 거실에 똥을 싸도 짜증날 일이 아닙니다.
养狗是你乐 意养的，你还花钱养的呢，对不对？
내가 좋아서 기르는 개이고 돈까지 들여가면서 키우지 않습니까?
你还在 乎拉个屎吗？
그러니 개가 아무데나 변을 봐도 속상해할 필요 없죠.
所 以就看 透了，看破了，就不但放下它，还能够在其中让自己快乐一点。
이처럼 사물을 꿰뚫어 보면 내려놓을 수 있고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너그러움 속에서 즐거움이 있네요.
对，接受接受的本身， 你首先要看透，看透它，你自然就接受了。
하지만 받아들이려면 먼저 꿰뚫어 봐야 합니다. 꿰뚫어 보면 자연스레 받아들여집니다.
就像孙悟空，《西游记》里的孙悟空，说你 一个跟头十 万八千里，结果说 翻了半天，翻了半天 之后说还在如来佛手心里头，你不就是猴吗？
서유기의 손오공처럼 말이죠. 근두운을 타고 십만 팔천 리를 날아도 부처님 손바닥 안을 벗어나지 못했지 않습니까? 원숭이면 잘 날아다닐 텐데 내가 우주인 세상에서 결국 뛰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아닌 겁니다.
你就能 翻吗？我 即是宇宙，你翻哪里去了？你 翻了半天还 是我们家地盘，是是这个意思，不是佛的手大，而是 佛的心大。
이는 부처님의 손바닥이 큰 게 아니라 그만큼 마음이 넓다는 얘기입니다.
哎，所以就 看透猴这一套东西了，你不就闹那几招吗？
원숭이 수법을 간파하셨죠. 변신술은 다 해봐야 칠십두 가지이지만 부처님은 무한하시고 우주도 무한합니다.
你七十二变还是有限的，我是无限的， 宇宙是无限的，佛心是无限的，无量无限，啊，无 量无限的光明， 你才不受制于，不 受制于这个法则带给你的冲击和矛盾感。
부처님의 마음은 끝없이 무량합니다. 무한 무량한 광명이어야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법칙 간의 충돌이나 모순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모순과 대립이 없어지는군요.
没有，所以 我今天讲的稍微深一点啊，那希 望修了长久一点的人，以后如果有机会多多听一遍，多听几遍，可能会 对你的认识、理解 会会有些帮助。
오늘은 심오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수행을 조금 오래 하신 분이라면 기회가 될 때마다 반복해서 들으세요. 수행에 대한 인식이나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对，实际 上它很深，但是我教给大家的时候，其实很简单，你先做，我们慢慢的，你十年之后 你继续修这个法，你还会从中获得 更大的启示。
실은 매우 깊은 내용인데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실천하십시오. 십 년이 지나도 꾸준히 수행한다면 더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안의 원리를 완벽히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对，永远永远都解释不完 的。嗯，所以是这样的心境，有了 这个法，我们才 让大家一下就 受益。
마음의 경지가 이 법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처럼 많은 이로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